오늘 뉴스 속에 숨겨진 재테크, 건강, 생활지혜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의 뉴스 속 숨겨진 꿀팁 챙겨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이 3분기에만 미국 주식으로 18조 7천억 원을 벌었습니다. 이게 우리한테 좋은 소식인 이유는 우리 노후 자산이 그만큼 늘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 홈페이지에서 내 예상 연금액 확인하시고 임의가입으로 연금 더 늘릴 수 있으니 꼭 알아보십시오. 한국인 치매 유전자가 발견됐습니다. 유전자는 못 바꿔도 생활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걷기, 일주일에 생선 3회, 새로운 것 배우기, 사람들 자주 만나기, 혈압 혈당 관리하기, 이 5가지만 지켜도 치매 위험 40% 줄어듭니다. 가짜뉴스 조심하십시오. 출처 확인하고 자극적 제목 의심하고 팩트체크 사이트 활용하고 주치 있게 물어보십시오. 건강식품은 초록색 인증마크 확인하시고 사십시오. 오늘 전달드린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 가족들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전체 영상 이용하십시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이상 ace2025이었습니다.